날개였다. 오, 무슨 말이 돼? 사람이 나비로 변한 꿈을 꾸는 건가? 나비가 사람으로 변한 꿈을 꾸는 것인가? 나이트 스프링스의 어떤 이들은 모든 존재의 본질에 대한 보다 명확한 증거를 찾아내기 전다아 다리가 계속 돌고 있어. 오늘의 에피소드 창의력의 부재. 작가가 꾸, 꾸고 있는 거야. 작가가 어둠에 갇힌 거예요. 상상력에 나를 나래를 피고 있는 것. 지하실에 있대 지하실에 뭐가? 이게 뭐야? 너는 최면에 걸린 게 이거야? 어머 저 사람이 나타나서 근 본적인 현실의 부재요? 아니 난 이걸 보면서도 이런프로그램이 진짜 있다면 이게 뭔 의도로 만들었을까? 뭐라고 뭐라고 재미도 없고 oh, well. oh, no, 놀랍지도 no, 않고 <laughs> 뭔 뜻인지도 모르겠고 아니 나도 정신이 살란스러워 네가 진실을 말해줘야지. 아니, 자기네 집안에 지하실에서 저런 게 나타나는데, 대화하고 있는 저 아줌마들은 뭐 하는 거야? 뭐야? 이러고 끝나? 가자, 아, 여기가 고장나서 이게 계속 도는구나. 어머나, 뗄기 내려오시오, 힐기. 안 내려와? 아, 나보고 따라오라고? 아, 그런 거야? 내려와? 총알 언제 다 넣었냐 <laughs> 어다 넣었다 갑시다 다 잡은 것 같소 총알이 얼마 없긴 한데 어 밑에 조명탄은 주수면서 가야지 都都能。 아니, 총알을 주고 좀! 아! 총알을 또좀 줘요! 큰일 났네. 총알도 없어요. 애들은 뭐 미션 대신하고, 아직도 뭐, 안 끝났어? 뭐, 누가 어디 숨어있어? 가! 안 움직이는게 누가 아들나왔나본데 어디냐 언놈이냐 왜안나오냐나와라아아 아, 혼자 가버렸어 언니 아 배신이야 거기서 또 잡아 본다고 나 놔두고 <놀람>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총알이 없는데요 너무 안 조심해 총알을. 아하, 양심이 없네. 아 자기들은 헬기, 아니 처음부터 나도 헬기로 데리고 가라고. 그러면 되잖아. 같이 헬기 타고 가면 되지. 아 시딱 나올 분위긴데 이거. 啊哈。 자꾸 뒤에서 나타... 소리 없이 자꾸 나타나지 말라고... 뒤도 보기 힘들어 죽겠는데... 여기는... 어, 숨겨진 보급상자에... 저 그림이 그려져 있었지... 그치... 내 열심히... 그니까... 대짜증 나는 게... 아니, 지가 작가인 주제에 이걸를 그릴 거면... 아니, 쓸 거면... 응? 자동 그한 열다섯 발짜리 호로록 들어가 있는 것들도 많잖아. 그한번탁 집어 넣으면, 응? 굳이 꼭한 발씩 한 발씩. Miss Weaver, Cynthia, I'm a friend. Prove it. You're the Lady of the Light in the song. You can help me. 할머니, 드디어 할머니를 만 Time, young man, i been waiting a very long time for you. Oh, it's in the well-lit room. Excuse me. What you need to drive the darkness back, the well-lit room. Oh, to do to 아, 내 아니 챕터가 바뀌는 것도 아니고 동영상에서 바뀌는 데 상해. I 음? can get my friends to come back with the helicopter. 다른 건 그렇다 쳐도. 이건 이건 아니지. 내 응, 그걸 없애버리는 건내 랜턴. 이 아, 이그 제가 보급품 쥐 썼던 그거. 이 할머니가 여기저기 다 갖다 놓은 거네. 불로 밝혀 놓은 비밀 통로가 있어요. <목소리> <목소리> 건전지 포머조명탄총 들고. 들고... 아, 샷건 총알이 하나도 없네? 갑자당신이전력 음. 음. 차량 스위치 밖에 있으니까 나보고 그거 켜고 오는 거야? 여기도 아웃라스트 건전지만큼 극혐이야. 전력을 차단하라고? 어디 있는데 전력을 차단하러 가야 될까요? 주술 건 없네. 이쪽이구나. <laughs> 아, 이거 지금 안 되는 거야? 던지지 마라. 어. 아! 제구력 아. 너무 좋은 거 아니니? 응? 왜 이렇게 도끼를 잘 던져? 내가 거, 도기를 하고 있는 동안은. 움직임이 겁나 둔해지는데 쟤네들이 막 뛰면서 막건전지막 아니 건전지 도끼 던지고 봐 응. 저장 한번 하고 저거 절로 가는. I could see the kill switch that would cut the power to the transformer yard. 저쪽으로 가는 길을 찾으면 돼. 이건 뭐냐? 일기. 숨은 제역이. 제어기. 숨은 제역이요? If I could figure out the gates, I could use them to get to the kill switch. 아하. 일단 그래 여기서 일로 가요. 아세 개를 다 이어지게 해야 되는 거야? 두 번째 나 보고 세 개를 다이으라는 거잖아. 아까는 두 개가 돼 있었는데. <laughs> 내가 눈치챘지. 가자. 가서러 운거들 오랜. 오랜만이야. 샷건 타냐 저는 사단하기 야야야야야. 나는 집에 어떻게 가라고? Weaver's water p i p asset should now be good to go. 내가 한 방에 풀었다고 싱거운 퍼즐이라니, 응? 아, 이제 또막 어마어마하게 나오겠는데? 총알도 별로 없는데. 피복, 앞에 안 보여. 아파, 아파, 아파. 어디, 어디 있어? 어디서? 분명히 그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는데? 분명히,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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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나. 아저씨 총알이 안 바뀌어요 총이 총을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 아예 아퍼라 아 슬로우 모션이 되면서 응? 안 바뀌어. Hey, young man, follow me. Come, come, the pipe's empty now. We're ready to go. This way, we need to go. I knew them both, Tom and Barbara. I had such a crush on him. So, so I was jealous. There was a part of me I was so glad when she had the accident. And then Tom started writing. And... And woke the dark He tried to bring her back, but there are no free rides like that. I'm starting to realize that. In that case, young man, perhaps you're a smarter man than Tom was. The witch looked like her. But it wasn't. Barbara was sweet. He didn't understand until it was too late. He tried to undo it, wrote himself, her, everything he'd ever written, out of the world. Oh, <laughs> he was so famous, and afterward, no one knew. Oh, no. <laughs> Tom, <laughs> he left only one thing behind, happened again. Insurance. He trusted me, or perhaps used me a little. <놀람> 네 아줌마는 저의 <되게> 통계에 <놀람> 호흡으로 들고 <주고> 다녀. <놀람> 아, 문 열리는 거야? 뭐가 금슬금 움직인다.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는 당신이 그린 스토리에 잠겨있아남게될 라이플로 s 쓰... 음... 까 라이플 지금 저기 없지 데미지는 좋게 좋겠... 언제 올려요 할머니 <laughs> 차라리 나보고 연락하고 <열라고> 하든가 <laughs> 아열리 생각을 안 하네 okay, 한양룡이 두발이요 지금 샷건이 여덟 발짜리로 늘어나면서 데미지가 조금 적은 거고. 펌프 샷건으로 바뀌면서. 어, 떨어졌나 봐. 헬리콥터. t h e y probably d d You must r e 어머, 어떻게? Well, be 이 아저씨 봐라. 뭐이씨 무슨 나는 것처럼 고 밑에 그렇게 뛰어내려. At least I didn't h a v <laughs> 오버쟁이 잠깐. 응? 하나밖에 안 했어? 출락하는헬리콥터또 <laughs> 이제 또 뱅글뱅글 이산 하나 돌면서 내려갈 거지? 저기 가는데 길이 그렇지 이제 왠지 스무개고 음... 다리를 건너야 하는가? 아. 아이 아셋때 천지네 아이 슬로우 비디오를 차라리 넣지 말든가 움직이지도 않고 <laughs> 이씨 솔직히 얘기해 나 이것도 건너면은 아 저기서 리로 건너는 거였구나 여기서 일로 내려오는 거가나 아, 그네, 근데, 근데 내가 일로 뛴 건가? 아닌가? 아, 이것들이 진짜. 아이, 진짜. 저리 안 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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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죽고 죽어, 죽어, 죽어! 안 가? 별로? 주고, 주고, 안 가냐고. 꺼지라고. 이것들이. 에이, 아! 저기 좀 가자고 이것들아. 가깝게 했네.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오, 어디 갔어? 조명탄 총알? 뭐야? 누가 이렇게 조명탄을 흘리고 다녀? 응, 누가 이렇게 조명탄을 흘리고 다녀? 이쪽라고 오! Barry. Barry. 나왔어, 니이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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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가 많아? 아니, 왜 도끼가 나한테만 던져, 이거들아? 아니, 다른 사람들 있는데 나한테만 도끼를 돌리는 이유가 뭘 있구나 아냐? 와, 언니 쩌는데? 예에! <목소리> <목소리> 이쪽? <목소리> 여기? 여기? 여깄다. Weaver will meet us at the dam. 음. 어, 내가 일로 와서 일로 온 거야? 여기 밑에도 갈 건데, 밑에 와봐. 다시 와봐. 고급품 찾으러 간 거야. 지파밍 해야지, 그치, 쪼기로, 응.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 야, 이거 거인줄 알았다, 이거. 멀리서 보고. 뭐, 씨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무것도 없어, 이면안 되는데. 파밍 따위 그냥 저기서 이리로 가는 거야 근데 길은 이쪽이 맞는 거 같은데? 가자 우린! 만들었어! 만들었어! 어휴 That's the elevator we need to take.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What the hell is that thing? It's everywhere. Oh crap! There's more than one of them. Nothing moves like that. It's impossible. Ow! Ah! Do something. Too fast! I can't get a shot! There! No! There! Ow! They're all over the place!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How many of them are there? Where'd that one go? Ah, this can't be happening! 이리와. Watch out! He ducked into cover! Wait! This is bad! This is really bad!

Was that it? Are we safe? That was... wow. I think we're okay. Hey, ow! I got a bad feeling. Please. Let's keep our eyes open. Please tell me we don't have to move from 베리. Wait. Call the elevator. I'm keeping watch. I think I hear something moving around.